안녕하세요. 박래호TV 박래호입니다. 중국 역사에 고찰되는 미인의 이야기, 지난 일강좌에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중국의 시조로 보고 있는 오제인 황제, 전욱, 제곡, 제요, 제순의 이 얘기를 풀어가면서 중국의 사 대 요부 중에 하나인 매희는 과연 어떠한 인물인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제 중에 황제는요, 중국의 시조로 여기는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우리의 신화의 단군과 같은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여기에서 쓰는 황제의 황자는 누루 황자입니다. 이 얘기를 하는 것은요, 중국에 많은 황제들이 있죠. 그 황제들이 쓴 황자는 임금 황자를 썼습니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중국의 황제 중에서 이 임금 황자를 처음 쓴 사람은 그 황제를 처음 시자, 진나라 진자에서 진시 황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제의 황자는 누루 황자를 썼기에 누루 황자의 의미를 가지고 역대 중국의 황제들의 옷 색깔이 노란색인 황금빛의 옷을 입었던 것이 바로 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 오제의 황제는요, 배와 수레를 만든 임금으로서 정치를 잘해서 튼튼한 나라를 만들었던 사람입니다. 전욱은 황제의 둘째 아들 자식입니다. 그러니까 황제의 손자인 꼴이죠. 그 전욱이 다스렸고, 이어서 또 그 아들인 제곡이 뒤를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제요와 제순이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정치를 해 나갔습니다. 오제 중 제요라고 하는 요임금과 제순이라고 하는 순임금은 어진정치를 해서 요임금, 순임금 시대를 태평시대라고 해가지고 후세 사람들이 지금도 많은 칭송을 하고 있는 왕들입니다. 왜 이 시대를 태평시대라고 했느냐 하면은, 특히나 순임금 때에는요, 치수사업을 잘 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물관리를 잘했다는 것인데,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게 되면요, 강관리를 잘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강관리를 잘해서 그 덕에 백성들이 편안하게 배불리 먹고 살았던 시대였다는 것입니다. 이때의 치수사업이라고 하는 것은요, 많은 백성들이 황하강 주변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모여 살았기 때문에 황하라고 하는 강을 잘 관리해야만이 백성들이 배불리 잘 먹고 잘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황하는요, 홍수로 인해서 자주 범람하곤 했습니다. 이 시대에는 지금과 같은 과학의 혜택이 있을 수 없다 보니까 자연의 섭리, 그저 적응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자연에 의해서 황하가 범람하게 되면 농경시대의 황하 주변에 많은 논밭들 그리고 가옥들이 모두 침수가 되어서 폐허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이렇게 되면 백성은 바로 먹을 것이 없는, 즉 식량이 없어서 굶주릴 수밖에 없다 보니까 이 시대에는 강관리라고 하는 치수사업이 아주 중요했고 관리가 잘 되어야 했습니다. 황하강을 중심으로 중국의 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니다. 중국의 사 대 강은요, 양즈강이라고 하는 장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주강이 있고 황하강, 흑룡강, 이것이 중국의 사 대 강입니다. 세계의 강을 보면 제일 긴 강이 남미주에 있죠. 남미주에는 아마존 강입니다. 이 아마존 강의 길이는 육천칠백육십이 킬로미터. 두 번째 긴 강이 아프리카에 있는 나일강입니다. 나일강은 육천육백칠십일 킬로미터. 그리고 세 번째 강이 양즈강, 장강입니다. 이 장강은 중국의 수송, 운송의 대동맥을 이루고 있죠. 그 길이가 육천삼백 킬로미터. 그리고 중국의 두 번째 강인 황하강, 이 황하강의 길이는 오천사백육십삼 킬로미터. 세 번째 강인 흑룡강은 그 길이가 사천사백 킬로미터. 그리고 약 이천이백 킬로미터의 길이를 갖고 있는 장, 아니, 주강이 중국의 네 번째 강이 됩니다. 이 또한 황하는요, 문명의 발상지입니다. 세계 사 대 문명의 발상지 알고 계시죠? 이집트의 나일강을 중심으로 한 이집트의 문명, 이라크, 그 다음에 중앙아시아라고 볼 수 있는 유프라테스의 강을 중심으로 한 메소포타미아의 문명, 인도의 인더스강을 중심으로 한 인더스 문명, 그리고 황하강을 중심으로 한 황하 문명이 세계 사 대 문명의 발상지입니다. 다시 중국 역사로 돌아갑니다.
중국의 역사에서 순임금이 백성을 위한 정치를 잘 해나가다가 나이가 들어서 왕위를 넘겨주게 됩니다. 근데 순임금은요, 임금의 자리를 치수사업을 잘한, 강관리를 잘한 신하에게 그 왕위를 넘겨줍니다. 그 신하가 바로 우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왕위를 물려주는데 아들이 아니고 왜 신하에게 넘겨줬을까요? 순임금에게는 아들이 없어서 그랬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순임금에는 상균이라고 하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순임금은 어진 임금답게 이 얘기를 하지요. 아들에게 왕위를 넘겨주면 한 사람은 좋을지 모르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하려면 능력 있는 신하에게 왕위를 넘겨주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새겨둘 만한 얘기 같습니다. 왕위를 넘겨받은 우는요, 나라 이름을 하나라라고 정하고 역시 어진 정치를 잘 해나갔습니다. 그런데 잘 나가던 하나라는요, 마지막 왕인 십칠 대 왕 걸왕이 오십삼 년간 왕 노릇을 했지만 자기 신하에게 목숨을 잃고 나라가 패망하게 됩니다. 하나라를 세운 우왕은 현군이었는데 그 성스러운 피를 받지 못해서인지 후세의 마지막 왕 걸왕은 포악하고 음탕한 임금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음탕하고 방탕한 생활을 하게끔 만든 여인이 있었더랬죠. 그 여인이 바로 아름다웠다 하지만 요부였습니다. 그 이름이 바로 매희입니다. 매희를 만난 걸왕은요, 화려한 궁전으로도 모자라서 별천지를 만들었는데 땅을 파서 그곳에 술을 가득 채우고 숲을 만들어서 주렁주렁 고기를 매달아 놓고 옷을 벗긴 하녀들로 주위를 감싸게 하는 등 환락의 극치를 보여주는 생활을 하였습니다. 이것을 주지육림이라고 이 얘기를 하지요. 음란한 파티의 대명사인 주지육림은 술이 연못을 이루고 고기가 숲을 이룬다는 뜻입니다. 결국 결왕의 선조인 우임금은 황하의 물길을 잘 이끌어서 논밭에 물을 대주고 농사가 잘 되도록 하였는데 그 자손은 땅을 파서 술을 채우고 놀았던 것입니다. 주지육림으로 나라를 망치게 한 매희가 그래서 중국의 사 대 요부 중 첫 번째 여인이 됩니다.
중국 역사는요, 술과 여자의 문제가 많았습니다. 술, 그렇다고 중국뿐이냐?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그리스 신화에서도 디오니소스가 술의 신이었죠. 세계사를 봐도 술에 엮인 이 얘기는 상당히 많습니다. 한 예를 보면요, 마케도니아에서 태어나서 유럽을 장악하고 페르시아의 자체를 정복하고 그리고 아프리카와 인도를 정복하고 아시아까지 진출해 나갔던 알렉산드로스 대왕. 그러나 그는 자기가 생각한 것보다는 세계가 너무나도 높다는 것을 알고 세계 정복의 꿈을 다 이루지 못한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됐죠. 알렉산드로스 대왕은 스무 살 때에 왕이 되어서요, 서른세 살에 생을 마감했지만 그가 마지막에 선택한 것은 바로 술이었습니다. 내가 죽으면 내 손을 관 밖으로 나오도록 해주라 라고 하는 유언을 하고 숨을 거둡니다. 천하를 쥐었던 알렉산드로스 대왕도요, 빈손으로 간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싶었지만 세상을 떠나보내는 그 옆에 왕비와 신하는 관 밖으로 내놓은 그 알렉산드로스 대왕의 그 손에 술잔을 쥐어주게 됩니다. 하여간 사백칠십 년간을 이끌어온 한 나라는요, 걸왕을 끝으로 탕이라고 하는 사람이 걸왕을 죽이고 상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이 상나라를 은나라라고도 하는데 그 이유는 도읍지를 은이라고 하는 지방으로 옮겼기 때문에 여기에서부터 불려지기도 했습니다. 상나라인 이때부터가 역사시대가 됩니다. 상나라로 이어지면서 중국의 사 대 미녀를 알아보는 것은 다음 상강좌로 이어지겠습니다. 다음 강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